우리 더불어민주당 156명의 의원들이 참석한 이번 1박 2일 워크숍에서 수많은 의견이 나왔지만 결론은 하나였습니다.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민생을 최우선하는 정치가 곧 당이 제대로 쇄신하는 길이고 국민 마음을 얻는 유일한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의원들은 대한민국에 닥친 이 경제 위기가 언제 끝날지, 그로 인한 충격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예상할 수 없는 초비상 상황에서 정부 여당의 무대책과 무능을 계속 지켜만 볼 수가 없고 야당일지라도 원내 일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시기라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그래서 의원들은 국회를 조속히 정상화해서 국민의 편에 서서 민생과 경제를 우선 챙기고 나아가 정치 보복과 권력의 사유화로 치닫는 윤석열 정권의 독주를 막는데 민주당이 더 적극 나서야 할 때라고 의견을 모아주셨습니다. 이에 민주당은 작년 양당 원내대표 간 합의를 존중하고 이행하겠습니다. 합의대로 하반기 법사위원장을 국민의힘이 맡는 데 동의합니다. 그 대신 국민의힘도 양당 간의 지난 합의의 이행을 약속해 주십시오. 거듭 강조하지만 신뢰 회복이 국회 정상화의 필수 조건입니다. 합의를 서로 이행하는 것으로 여야 간 신뢰 회복에 나서야 합니다. 이번만큼은 간절한 민심을 담아 정상적인 국회 운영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